이번 침실 구조 바꿨던 거 이어서 오늘 침실을 마저 꾸며주려고 하는데요. 이번 침실 인테리어는 좀 기존 빈티지한 인테리어보다 조금 더 레트로한 느낌을 더 넣어가지고 밝은 느낌을 내주고 싶은데 사실 그게 잘 어울릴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사이즈가 너무 커서 좀 당황스럽지만 <laughs> 이렇게 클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해가지고 근데 어, 색감이랑 이런 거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바퀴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Everybody watch out, watch out now, I'm ready for a good time, and I came to groove, the whole band's here and we came to move, got a fresh haircut and two new shoes, we're here all night like we got nothing to lose, coming out the jacket cause we're turning up the heat, I wanna see you clapping when you get up out your seat, it's time to make it happen when we hit these streets, I'm coming in hot and I can't be beat, watch out now, 이렇게 못을 뽑거나 상처 난 부분에, 이 벽지를 여분의 벽지로 어, 붙여 가지고 벽지를 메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면 마를 거예요. Baby, I feel real good, and I wish I would. Watch out now! It's gotta be against the law. I don't look this damn good, baby. Watch out now! Everybody, watch out! Watch out now! Everybody, watch out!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조금 집이 되게 꿉꿉하고 되게 쾌키하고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요즘 제가 잘 뿌리고 있는 향 제품이 있거든요 그향 제품 잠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선물하게 괜찮은 향 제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거 패키지도 고급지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가볍게 집들이나 생일 선물로 너무 괜찮은 향 제품인 것 같아요. 또 요즘 여행 시즌이잖아요. 이 향으로 여행을 떠올리게 해주는 그런 느낌인데 이두 가지 향은 파리 여행을 생각하게 해주는 향이었어요. 이두 가지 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향 더우드 19는 파리 여행을 숙소에서 날것 같은 향 그 숙소가 원목 느낌의 인테리어로 깊고 진하고 따뜻한 느낌의 고급진 호텔 느낌? 우디향과 머스크향이 가미된 향이라 깊고 포근한 향 좋아하시면 이겁니다. 저는 이 향을 주로 밤에 베개에 뿌려주고 자고 있는데요. 제가 잠을 잘 들지 못해서 몸에 바르거나 패브릭에 뿌리는 향 제품에 의지를 좀 하는 편인데 이 향은 좀 편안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괜찮았어요. 두 번째 향더 베티버 25는요. 파리 여행을 하던 중에 어느 한 정원을 발견했는데 그 정원에 들어가 보니 꽃과 풀이 가득한 정원 속 향기 느낌이에요. 정원에서 나는 꽃향기에 시원하고 상쾌한 기분이 들었고 그래서 저는 이 향을 아침에 주로 뿌리거나 청소하고 난 다음에 집안 곳곳에 뿌려주면 좀숲 속에 있는 것처럼 되게 상쾌한 기분이 들어서 힐링이 되더라고요. 또 이게 탈취 효과가 있어서 침구류 같은 빼버리기도 뿌리지만 옷에 뿌리기에도 괜찮더라고요. 근데 분사력이랑 발향이 강하기 때문에 가까이에서 분사를 하면 강한 향 때문에 머리가 아프실 수도 있고 패브릭 제품은 변색이 될 가능성이 있을 수 있어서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한두 번 정도만 뿌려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처음 뿌리는 향은 강하지만 이게 천천히 퍼지면서 으드한 잔향이 진짜 좋아요. 요즘은 집안 곳곳에 이룸 스프레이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책상 존을 꾸며줄 건데요. 보시면 여기 책상이 톤이 좀 어두운데 저 아이맥이랑 어울리는 밝은 느낌의 데스크존을 만들어주고 싶거든요. 근데 책상을 다시 구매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어, 리폼을 하자니 살짝 겁이 나고 해서 밝은 톤의 데스크 매트를 깔아주려고 해요. 어, 여기 보시면 기스도 좀 많이 나고 좀 지저분한 것들이 눈에 보여가지고 어, 데스크 매트를 깔고 의자도 조립을 하고 어, 뒤에 약간 포스터나 달력 등을 붙여가지고 좀 밝은 느낌의 데스크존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재단을 해가지고 주문을 했는데 아 지금 제가 재단을 잘못했는지 안 맞아요 지금 이거 새해 되면은 그 은행 같은 곳에서 나눠주는 그큰 달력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부모님 집에 갔다가 이 달력이 구석에 좀 처박혀 있길래 이거 잘 꾸며서 활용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여기 이렇게 꾸며가지고 저쪽 벽에다가 달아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And take a little time just for us I don't know where I'm going.